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영향을 끼치다 그 세 번째 시간으로요. Affect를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 정말 도움이 된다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affect라는 것은 인과관계를 의미할 때 씁니다. 직접적으로 변화를 일으키는 거죠. How did your decision affect others? 어떻게 너의 결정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가? 너의 결정이라는 것과 다른 사람이 있을 때 결정으로 인해서 타인이 영향을 받는다라는 직접적인 그런 느낌이 들어가죠. One donut won't affect my weight. 도너츠 한 개는 나의 무게, 몸무게에 영향을 끼치지 않을 것이다. 도너츠라고 우리말로는 하지만 영어로는 그냥 도너트 하나입니다. 만약 두 개면 donuts, 복수가 되겠죠. 그리고 won't를 빠르게 한 거죠. 그런데 어떤 분들은 want로 이렇게 발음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원하다. 그래서 원하다? 그럼 명사가 오거나 to 동사 원형이 와야 되는데 하면서 순간 원어민들 혼동할 수도 있습니다. Won't 이렇게 발음하죠. Air pollution can adversely affect blood pressure levels. Air pollution, 대기 오염, 공기 오염이죠. 이것은 affect 한다. 그런데 adversely 하게, adversely affect 굉장히 잘 어울리는 짝입니다. 영어를 공부하시면서 무작정 단어를 외운다. 기억력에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울리는 것과 같이 함께 외우면 조금 그 부담이 덜어지게 되고요. 또 말할 때도 원어민들이 말하는 그러한 스타일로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부정적으로 영향을 끼친다, 안 좋게 영향을 끼친다 이거죠. Blood pressure, 혈압이죠. 혈압 수준에, 에이? 수준? 이렇게 혈압이라든가 호르몬이라든가 이런 것을 이야기할 때 레벨은 수준이 아니라 수치입니다. 그러니까 혈압 수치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지난 두 번의 영향을 끼치다 시리즈에서 보셨듯이 동사로 쓸 때는 바로 명사가 오는데 뒤에 명사화되면 뒤에 on이 옵니다. 즉, What you eat can have a profound effect on your health. 네가 먹는 것은 너의 건강에 심오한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여기서 profound라는 것은 저희 과거 강의에서 deep란 형용사와 비교한 바 있는데요. 링크를 통해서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혼용해도 지장이 없고요. Profound가 조금 더 내용이 깊습니다. 그리고 조금 격이 있는데요. 그렇다고 뭐 deep를 쓴다고 해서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단 부사의 경우는 deeply affect가 되겠죠. 또는 deep effect on 이런 식으로 될 텐데 일반적으로 profound effect가 좋습니다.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장에서는요. effect가 동사로 쓰이는 예를 다루어 보았습니다. effect가 명사가 되면 affect, 에서 effect로 바뀌잖아요. 그런데 e로 시작하면서도 동사가 되는 부분 상당히 빈도가 낮습니다. 어떤 것을 발생시키다라는 대단히 격식적 표현이죠. 따라서 여기서는 아, 이럴 수도 있다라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을 실제로 동사화시켜서 사용할 이유는 거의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I have doubts about their ability to effect change. 나 의심한다 이거죠. I have doubts about. Doubts about이죠. 뭐에 대해서 의심합니까? 그들의 능력에 대해서. 어떠한 능력입니까? 변화를 일으키는, 발생시키는 그 능력. 앞뒤 문맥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그들이 변화를 일으키는 그러한 능력에 대해서는 의심한다. 이 doubt라는 것은 의심하다인데 그 사람이 그것을 할 수 있다 없다로 따진다면 없다 쪽의 의심이죠. 예를 들어 suspect 같은 경우는 할 수 있다 쪽의 의심이죠. 따라서 국어로는 동일할 수 있지만 영어로는 아니다 쪽의 의심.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확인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그들의 능력에 의심했다, 아니다 라고 생각했다. 이렇게 의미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향을 끼치다, affect, 아주 단순하죠. 이 단순한 내용이 뭐 그냥 그렇다 하고서 나중에 impact와 influence와 혼동이 될 수 있거든요. 분명히 구분해서 활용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지역을 의미하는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area, region, 그냥 막연하게 지역이라고 알고 있는 두 표현인데요. 어떻게 차이가 날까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